경주리 1000m 제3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마 MJ 질주가 선두로 앞서 나옵니다. 가장 가운데 2번마 MJ 질주가 1마신 앞섭니다. 안쪽에 1번마 페월수와 근소한 반마신 오히려 안쪽말 1번마 페월수와가 앞섭니다. 바깥쪽 2위는 4번마 프리모, 2번마 MJ 질주, 거기에 3번마 리틀라이트까지 가세합니다. 안쪽에 1번마 페월수와와 바깥쪽 4번마 프리모, 2위권에 1번마 페월수와를 추격합니다.
발주는 일단 잘 나와가지고요. 작전이 모래는 덜 맞자 생각해가지고요. 이제 안토니오가 이제 앞으로 가고 저는 안토니오 옆에 붙이려고 했었는데 안토니오 말 걸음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제 자리에서 유지하면서 한 발만 더 쓰자 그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네, 처음에는 안토니오 말만 이기면 1등 할 수 있다고 하는데 1번은 예상 조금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잘 나올 줄 몰랐네요. 마지막에 이제 채찍을 이제 계속 그 말이 안으로 기대가지고 이제 그냥 계속 안쪽으로 때리고 있었더니만 직선에서 한번 채찍을 바꾸면서 반대쪽으로 때려볼까 했는데 그때 때리니까 말 탄력이 더 좋아졌었습니다. 제가 미리 바꿨었으면 그래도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또 제가 또 타게 되면 이제 똑같은 작전이지만 이제 미리 이제 제가 저번에 그러니까 이제 탔던 것보다 조금 더 빨리 판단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예.
말 자체가 좀 조교가 잘 안 되는 말이라서 그래도 항상 뛸 때는 뛰는데 또 안 뛸 때는 엄청 안 뛰더라고요. <laughs> 이번에 말 자체가 조금 스타일 바뀌어가지고 예전에 잘 따라가는데 이제 안 따라가더라고요. 그 대신 이제 라스트에 한 발 또 쓰고 하니까 말 자체는 조금 예전엔 좀 가볍게 물고 갔다면 이번에는 좀 말이 묵직하게 물고 가주더라고. 그래가지고 조금 낫겠다 싶었는데 원체 말 자체가 체구가 작다 보니까는 그만큼 힘을 못 쓰는 것 같아요. 흐름이 차라리 안 빠르면은 지금보다는 좀 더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완전 지금 여름 날씨라 <laughs> 땀도 많이 나고 체력적으로 소모도 되게 큰 것 같습니다.
몸보신 좀 하셔야겠네.
오늘 몸보신하러 가야죠. <laughs>
저번에 말 탔었을 때 그래도 괜찮았었는데 아주 좀 아쉽게 5등을 했었었는데 이번에 레이스도 좀 약한 편성이었고 게이트도 1번 받아서 기사님 편하게 선행 가면 될 거라고 하셨는데 이제 안토니오 말이 좀 넘어가길래 안 되려나 했었는데 그래도 말이 마지막에 좀 더 뛰어줘가지고 그래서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행을 못 갔을 때 이렇게 좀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좀 급하지 말자, 좀 기다리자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좀 안토니오도 무리하게 넘어간 경향이 있어서 그냥 넘어간 대로 그냥 내 페이스대로 유지하자 생각하니까 좀 말이 숨 돌리면서 마지막에 좀 더 뛰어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그냥 이 상태면은 1000m면 꾸준히 더 뛰어줄 것 같습니다. 네.